자, 국민연금을 가장 많이 받는 방법은요, 부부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자녀 및 손자녀도 같이 할 수 있도록 국민연금만이 노후 생활비를 백 퍼센트, 천 퍼센트까지도 준비할 수 있는 유일한 상품이란 그런 인식을 심어줘서 국민연금에 대해서 납입 강화를 자녀들한테도 손자녀들한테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빨리 늙어가는 나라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그 초고령화 속도가 이십육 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다른 나라들 뭐 프랑스 같은 경우 뭐 거의 백육십 년, 스웨덴도 백사십 년 가까이, 영국도 백 년 이상, 미국도 구십 년 이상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렸습니다. 일본도 삼십칠 년 정도 걸렸거든요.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이십육 년밖에 안 걸리다 보니까 부모님들의 노후 준비를 제대로 보고 배운 적이 없습니다. 자녀들이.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도 또한 노후 준비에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데요. 바로 이렇게 초고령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진 우리나라 가장 큰 문제는요, 노후 준비를 할 수 없다는 거죠. 그 이유는 뭐냐면 노후 준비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. 인식할 수 있는 시간도 없다. 그 다음에 노후 준비 기간도 부족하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럼으로써 대부분 다 포기하는 경향이 있다. 이런 문제점을 야기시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요, 이천육십 년도 되면요, 우리나라 그 고령화 인구가 거의 인구의 절반에 가깝습니다. 그런데 그 그렇다면 다른 소리로 말하면요, 정말로 노후 생활비가 절실한 그런 시간이 왔다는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손자, 손전, 손, 손자 및 손자녀 및 자녀들도 노후 준비에 성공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삼 명밖에 안, 되, 안 됩니다. 한 가정에 자녀가 한 명, 손자녀가 한 명밖에 없다는 소리죠. 그러니까 한 명을 위해서 백 퍼센트 노후 준비 성공시켜야 됩니다. 이토록 초고령 속도가 빨라졌지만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부족하지만 한국 사람 빠른 게 장점 아닙니까? 그러니까 폭탄주도 먹고요, 커피 믹스도 한 방에 먹고요, 비빔밥도 한 방에 먹고, 물 말아 밥을 먹고, 뭐 밥 먹는데 뭐 삼 분도 안 걸립니다. 면이라면 십 초도 안 걸릴 수도 있는 이런 빠른 민족 아닙니까? 그러니까 초고령화 속도가 빨랐지만 교육도 빨리 해서 그 할아버지 할머니, 아버지 어머니, 손자녀까지도 모두 노후 준비 국민연금으로 백 퍼센트, 천 퍼센트 성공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좋겠죠.